볼링장에서의 여러분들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볼게요. 우선 맘에 드는 공을 하나 골라요. 그리곤 공을 들고 저벅저벅 걸어가서 냅다 던져요. 대구르르 쾅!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의 모습은 다음과 같을 거예요. 점수판을 바라보고 자동으로 점수를 계산해주기만을 기다리죠. 여러분들은 다 점수 계산 원리를 아시나요? 볼링핀은 열 개, 볼링핀 한 개당 일 점, 열 개 다 넘기면 십 점이겠네요. 만점인 삼백 점은 어떻게 나오는 거죠? 잘 모르면 배워야겠죠? 점수 용어 먼저 알아봅시다. 볼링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스트라이크는 해당 프레임에서 첫 번째 투구로 열 개의 모든 핀을 쓰러뜨리는 것을 의미하며 점수표에는 X자로 표기합니다. 스트라이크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스페어 처리입니다. 스페어는 첫 번째 투구에서 다 쓰러뜨리지 못한 핀을 두 번째 투구에서 모두 쓰러뜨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점수표에는 대각선을 그어 표기합니다. 그리고 해당 프레임에서 단 한 핀도 쓰러뜨리지 못했을 때를 거터라고 부르며 가로줄을 그어 표기합니다. 기존 볼링 점수 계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볼링핀 한 개당 일 점을 획득합니다. 프레임 첫 투구에서 세 개, 두 번째 투구에서 다섯 개의 핀을 쓰러뜨렸을 경우 총 팔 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둘째, 스페어 처리를 했을 경우 다음 프레임 첫 투구 점수가 보너스로 합산됩니다. 프레임 첫 투구에서 다섯 개의 핀을 쓰러뜨린 다음 두 번째 투구에서 남은 다섯 개의 핀을 모두 쓰러뜨려 스페어 처리를 하고 다음 프레임 첫 투구에서 여섯 개의 핀을 쓰러뜨렸다면 해당 프레임 열 개의 핀을 쓰러뜨렸기 때문에 십 점, 그리고 다음 프레임 첫 투구로 쓰러뜨린 여섯 개의 핀으로 육 점을 추가 획득하여 총 십육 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셋째, 스트라이크를 했을 경우에는 다음 프레임 총 점수가 보너스로 합산됩니다. 스페어 처리와 다르게 스트라이크는 다음 프레임의 총 점수가 보너스 점수로 합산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퀴즈 하나 풀고 갑시다. 화면을 잠시 멈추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일 프레임에 스트라이크를 쳤을 경우의 점수는 몇 점일까요?
다음 프레임의 총 점수가 보너스로 주어지기 때문에 이 프레임의 점수를 먼저 계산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 프레임은 스페어 처리를 했기 때문에 삼 프레임 첫 투구 점수를 추가로 받아 십팔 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러면 일 프레임에서는 기본 십 점에 이 프레임 총 점수 십팔 점을 추가로 획득하여 이십팔 점을 획득하게 되는 거죠. 스트라이크나 스페어 처리를 했을 경우에 점수가 바로 안 뜨는 이유가 바로 다음 프레임 점수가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점수 계산하는 것이 생각보다 복잡하죠. 미국 볼링협회는 복잡한 점수 계산 방식을 쉽게 변경하여 볼링의 저변을 확대하기 위해 백이십삼 년 만에 점수 계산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어요. 개정 점수 계산 방식도 알아볼까요? 첫째, 볼링핀 한 개당 일 점을 획득하는 것은 동일합니다. 둘째, 스페어 처리를 했을 경우에는 기본 십 점을 획득하고 해당 프레임의 첫 투구 점수를 추가로 획득합니다. 다음 프레임의 첫 투구 점수를 추가로 획득하던 기존 방식과 약간 차이가 있어요. 셋째, 스트라이크를 쳤을 경우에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삼십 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다음 프레임의 총 점수가 추가로 주어지던 기존 방식보다 점수 계산이 쉬워졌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 프레임에서 추가로 주어지던 보너스 투구가 사라졌어요. 기존에는 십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치거나 두 번째 투구에서 스페어 처리를 했을 경우에는 보너스 투구 기회가 주어졌는데 개정되면서 사라졌어요. 공부를 했으니 적용을 해봐야겠죠? 잠시 영상을 멈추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다 풀어봤으면 같이 풀이해보겠습니다. 스페어 처리를 했을 때 점수 계산의 차이를 확인하세요. 개정 전에는 다음 프레임 첫 투구 점수인 사 점 이 보너스로, 개정 후에는 해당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점수인 이 점 이 보너스로 주어집니다. 두 번째 프레임 점수 계산에서 막힌 사람은 없죠? 개정 전, 후 모두 칠 점을 추가하면 됩니다. 스트라이크나 스페어 처리가 아닌 경우에는 볼링핀 한 개당 일 점으로 계산하여 점수를 합산하면 됩니다. 개정 전에는 스페어 다음 프레임 첫 투구 점수를 보너스로 얻기 때문에 십 점을 추가로 얻어 총 이십 점을 획득했네요. 반면 개정 후에는 해당 프레임 첫 투구 점수를 보너스로 얻기 때문에 삼 점을 추가로 얻어 총 십삼 점을 획득했네요.
개정 전에는 다음 프레임 총 획득 점수를 보너스로 얻기 때문에 십팔 점을 추가로 얻어 이십팔 점을 획득했습니다. 반면 개정 후에는 스트라이크를 쳤을 경우에 바로 삼십 점을 획득하게 되는 차이점을 기억하세요. 이와 같은 방식으로 점수 계산을 쭉 이어가면 됩니다. 팔 프레임을 보면 개정 전에는 스페어 처리 후 스트라이크를 쳤기 때문에 십 점을 추가로 얻어 이십 점을 획득하죠. 반면 개정 후에는 스페어 처리 후 스트라이크를 쳤더라도 해당 프레임 첫 번째 타구에서 거터를 기록했기 때문에 보너스 점수가 아예 없어 십 점만을 획득하게 되는 차이점을 확인할 수 있네요. 개정 추진 중인 점수 계산 방식이 실제 일반인들에게까지 적용되기에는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네요. 따라서 우리는 기존 점수 계산 방식이라도 정확하게 알고 갑시다. 오늘의 과제입니다. 주어진 점수표를 보고 기존 점수 계산 방식과 개정 추진 중인 점수 계산 방식으로 빈칸을 채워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